이야기는 항상 이렇게 시작됩니다. 자연에서 온 것, 약보다 낫다, 의사도 먹는다. 이 세 문장이 한 줄로 이어지는 순간 음식은 음식이 아니게 됩니다. 약처럼 들리기 시작하죠. 그리고 바로 그 지점이 가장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때부터 질문을 멈추기 때문입니다. 내과 전문의 심영규는 양파, 생강, 마늘을 식초에 담가 먹는 루틴을 소개하면서 혈관, 혈당, 염증이라는 세 개의 단어를 전면에 내세웁니다. 동시에 공복 섭취 금지, 약 복용자 주의 같은 경고도 곁들입니다. 겉으로 보면 균형 잡힌 설명입니다. 하지만 구조를 잘 보셔야 합니다. 효과는 단정적으로, 주의는 빠르게. 이 리듬이 반복되면 시청자의 머릿속에는 이런 문장이 남습니다. 대체로 안전하고 꽤 효과가 있는 것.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정말 약 수준이라면 왜 복용 기준은 이렇게 흐릿할까요? 왜 표준 용량은 없고 왜 대상자는 이렇게 넓을까요? 이 질문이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반드시 멈춰서야 할 신호입니다. 미국 심장협회는 최근 애플사이다비니거 유행을 다루며 전문가의 말을 인용해 이렇게 짚었습니다. 텍사스 엠디 앤더슨의 영양학자 린지 월포드는 작은 연구들이 일부 긍정적 신호를 보이지만 큰 근거가 충분하다고 말하긴 어렵다는 취지로 설명했습니다. 이 한 문장은 중요합니다. 효과가 있다와 근거가 충분하다는 전혀 다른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은 쉽게 설득될까요? 첫째, 숫자입니다. 퍼센트, 배수, 기간이 나오면 뇌는 자동으로 신뢰를 올립니다. 둘째, 권위입니다. 의사라는 호칭은 설명의 속도를 단축시킵니다. 셋째, 사례입니다. 내 환자는 좋아졌다는 말은 통계보다 빨리 마음에 닿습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할 때 음식은 치료 서사를 얻습니다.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여기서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느냐가 아닙니다. 문제는 프레이밍입니다. 효과는 크게, 한계는 작게 들리게 만드는 구조. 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다음 단계에서 또다시 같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숫자가 나오면 고개를 끄덕이고 사례가 나오면 안심해버리는 것. 그래서 다음 장에서는 반드시 해야 할 세 가지 질문을 꺼내겠습니다. 퍼센트가 나올 때 우리가 가장 먼저 물어야 할 질문 말입니다. 이제 숫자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십 년 추적, 육십팔 퍼센트 감소, 흡수율 이 점 팔 배. 이런 표현이 나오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결론부터 당깁니다. 이 정도면 검증된 거 아닌가? 하지만 바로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아야 합니다. 숫자는 설명이 아니라 결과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심장협회가 이 유행을 다룬 기사에서 텍사스 엠디 앤더슨 암센터의 영양학자 린지 월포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 긍정적인 신호는 보이지만 그것이 곧바로 강한 근거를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이 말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숫자가 크다고 해서 연구의 힘까지 커지는 건 아니라는 것. 오히려 질문은 그 다음에 와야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누구를 대상으로 한 숫자인가? 건강한 성인인지, 이미 질환이 있는 사람인지, 약을 먹고 있는 사람인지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대상이 불분명하면 그 퍼센트는 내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무엇과 비교한 결과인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그룹과 비교한 건지, 다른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을 통제했는지 확인하지 않으면 숫자는 쉽게 부풀려집니다. 비교군이 약하면 결과는 상대적으로 더 좋아 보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얼마나 오래, 얼마나 많이 반복됐는가? 한 번의 실험인지 여러 연구가 같은 방향을 가리키는지에 따라 신뢰도는 급격히 달라집니다. 의료기관들이 늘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는 말을 붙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을 통과하지 못한 숫자는 아무리 화려해 보여도 참고 자료 이상이 되기 어렵습니다. 문제는 이런 질문들이 영상 속에서는 거의 다 생략된다는 점입니다. 대신 결과만 남습니다. 낮아졌다, 줄었다, 개선됐다. 이 단어들이 반복되면 시청자는 어느새 확신의 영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숫자는 설득의 도구가 아니라 검증의 출발점이어야 합니다. 퍼센트가 등장하는 순간 고개를 끄덕이기보다 잠깐 멈추는 습관. 이 습관이 없으면 다음 단계에서 우리는 혈당 이야기에서도 같은 착각을 반복하게 됩니다. 식초가 정말로 하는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지 못하는 일이 무엇인지 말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지점으로 갑니다. 혈당입니다. 식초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빠지지 않는 단어죠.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잡아준다. 천연 인슐린이다. 이런 표현을 들으면 당뇨를 관리하거나 걱정하는 분들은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단어 하나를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낮춘다는 말입니다. 미국 시카고대 메디슨 센터의 내과 전문의 에드윈 맥도널드는 공개 인터뷰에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식초는 당뇨를 치료하거나 되돌리는 역할을 하지는 못한다. 다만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속도를 완만하게 만드는 데에는 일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치를 바꾼다와 질병의 경로를 바꾼다는 전혀 다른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식초가 혈당과 만나는 지점은 췌장이 아니라 장입니다. 탄수화물이 빠르게 흡수되는 속도를 조금 늦추는 역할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어떤 연구에서는 식사 직전에 소량의 식초를 섭취했을 때 식후 혈당 곡선이 덜 가파르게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어디까지나 보조적입니다. 약을 대신할 만큼 크거나 장기간 예후를 바꿀 정도로 강력하다고 말하기에는 근거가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영상에서는 왜 이렇게 강하게 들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혈당 수치는 숫자로 바로 확인됩니다. 내려가면 바로 체감됩니다.
이 즉각성이 메시지를 과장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의료기관들이 반복해서 강조하는 건 따로 있습니다. 혈당 관리의 핵심은 특정 음식 하나가 아니라 전체 식사 구성과 활동량, 그리고 약물 조절이라는 점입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질문해 봐야 합니다. 식초를 마셔서 혈당이 조금 내려갔다면 그날 먹은 밥의 양은 어땠는지, 운동은 했는지, 약 복용 시간은 바뀌지 않았는지 말입니다. 이 질문을 건너뛰는 순간 우리는 또다시 원인을 너무 쉽게 단정하게 됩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식초는 혈당을 치료하지 않습니다. 다만 일부 상황에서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이 차이를 구분하지 못하면 다음 단계에서 혈압 이야기로 넘어갈 때 더 큰 오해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혈압은 혈당보다 훨씬 많은 변수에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혈압 이야기는 혈당보다 더 위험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변수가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소금 섭취, 체중 변화, 스트레스, 수면, 계절, 운동량, 그리고 약물. 이 모든 것이 혈압을 하루에도 여러 번 흔듭니다. 그런데 이 복잡한 문제를 두고 이걸 먹었더니 내려갔다는 설명이 등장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원인을 단순화해 버립니다. 식초와 혈압의 관계를 다룬 연구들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소폭의 감소 가능성이 관찰됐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다음 문장입니다. 의료기관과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그 효과는 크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나타나지 않으며 기존 치료를 대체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미국 심장협회는 이 유행을 다루면서도 기대치를 낮추는 데 상당한 지면을 씁니다. 혹시 도움이 될 수는 있다와 믿고 의존해도 된다 사이에는 큰 간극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사례를 떠올려 봅시다. 삼 개월 만에 혈압이 백오십에서 백삼십이로 내려갔다는 이야기. 이 변화는 분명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질문은 여전히 남습니다. 그 기간 동안 식단은 그대로였을까요? 체중은 변하지 않았을까요? 병원에서 약 용량이 조정되지는 않았을까요? 이 질문들에 답하지 않는 한 우리는 그 변화를 하나의 요인에만 귀속시킬 수 없습니다. 혈압이 무서운 이유는 조용히 변한다는 점입니다. 좋아질 때도 그렇고 나빠질 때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단기간의 변화보다 장기적인 평균을 봅니다. 며칠, 몇 주의 수치가 아니라 수개월의 추세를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특정 음식 하나에 공을 돌리는 설명은 지나치게 단순합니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경계선이 하나 나옵니다. 혈압 관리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은 이제 괜찮아진 것 같으니 약을 줄여도 되겠다 고 스스로 판단하는 때입니다. 의료기관들이 식초 같은 유행성 건강법을 다룰 때 유독 조심스러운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로 문제가 되는 건 음식이 아니라 그 음식이 만들어내는 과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혈압 이야기에서는 한 문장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내려갈 수는 있다.
하지만 그 이유를 단정할 수는 없다. 이 문장을 붙들고 있어야 다음 단계에서 등장하는 또 다른 위험 치아와 위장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효과를 좇을수록 부작용은 더 빨리 모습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갑자기 조용해집니다. 왜냐하면 많은 영상이 이 부분을 거의 다루지 않기 때문입니다. 혈관, 혈당, 염증까지는 크게 말하지만 그 과정에서 가장 먼저 손상될 수 있는 곳, 치아와 위장은 스쳐 지나갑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이 순서가 자주 뒤집힙니다. 몸이 느끼기 전에 치아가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영양학자 베스 체르보니는 식초 섭취와 관련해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식초는 강한 산성 물질이고 반복적으로 노출될 경우 치아 에나멜을 닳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원액에 가깝게 마시거나 하루에 여러 번 습관처럼 섭취할 경우 그 위험은 빠르게 커집니다. 치아는 한번 손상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혈당처럼 수치로 관리할 수도 없습니다. 문제는 체감이 늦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별 느낌이 없습니다. 시리거나 아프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찬물을 마실 때 찌릿한 통증이 오고 그때서야 손상이 드러납니다. 이 시점에서는 이미 에나멜이 얇아진 뒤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식초를 마신 직후 바로 양치질을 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산으로 약해진 표면을 문지르면 손상이 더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물로 충분히 헹구고 시간을 두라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복 섭취를 피하라는 경고가 반복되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식초의 산성은 위벽을 직접 자극합니다. 특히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사람에게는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몸에 좋다니까 참고 먹는다는 선택이 오히려 장기적인 불편을 만드는 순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치아와 위장은 보조 효과를 감당해주지 않습니다. 혈당이나 혈압처럼 조금 나아질 수도 있다는 여지를 두지 않습니다. 손상되면 그대로 결과가 남습니다. 그래서 의료기관들이 식초 섭취를 말릴 때 가장 먼저 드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효과 논쟁보다 손상 가능성이 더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그렇다면 이걸 먹는 사람 중에서 특히 더 조심해야 할 대상은 누구일까요? 답은 생각보다 분명합니다. 바로 이미 약을 먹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자연식품이 약과 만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분위기가 바뀝니다. 왜냐하면 이 지점은 더 이상 건강정보의 영역이 아니라 의학적 판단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영상들이 자연식품이라서 안전하다는 말을 쉽게 씁니다. 하지만 약을 복용하는 순간 그 문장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은 식초 섭취와 관련해 분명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혈당을 낮추는 약을 복용 중이거나 인슐린을 사용하는 경우 식초를 습관적으로 섭취하기 전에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식초 자체가 혈당을 완만하게 낮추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약과 겹치면 저혈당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위험이 천천히 온다는 점입니다. 한두 번은 괜찮아 보여도 반복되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혈압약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이뇨제 계열이나 특정 고혈압약을 복용하는 사람에게 식초는 예상치 못한 변수를 만듭니다. 전해질 균형, 특히 칼륨 수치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위험한 순간은 몸이 가벼워진 것 같다는 주관적인 느낌이 들 때입니다. 이 느낌이 약효인지 식초 때문인지 구분하지 못한 채 복용 패턴을 바꾸는 순간 문제가 시작됩니다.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경우에는 더 조심해야 합니다. 음식 하나가 직접적으로 약효를 상쇄하지 않더라도 몸의 반응을 흔들 수 있습니다. 의료기관들이 반복해서 강조하는 원칙은 단순합니다. 약을 먹는 사람에게 음식은 중립적이지 않다. 항상 상호작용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공포를 조장하는 게 아닙니다. 선택의 기준을 분명히 하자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괜찮았다는 말은 이 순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나의 약 목록, 나의 진단명, 나의 수치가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이 기준을 건너뛰면 자연식품이라는 이름의 루틴이 어느 날 갑자기 부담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다시 질문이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왜 계속 사례에 끌릴까요? 누군가는 정말 좋아졌다고 말하잖아요. 바로 그 지점이 다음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한 사람의 변화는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까요? 다음 장에서는 가장 설득력 있어 보이지만 가장 위험할 수 있는 것 환자 사례를 해부해 보겠습니다. 사례는 언제나 강력합니다. 숫자보다 빠르고 논문보다 생생합니다. 삼 개월 만에 혈압이 백오십에서 백삼십이로 내려갔어요. 이 한 문장은 설명 열 개보다 설득력이 있습니다. 특히 그 말을 하는 사람이 의사이고 그 대상이 실제 환자라면 더 그렇습니다. 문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사례는 사실일 수 있지만 증거는 아닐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변화가 실제로 일어났다는 점을 부정할 이유는 없습니다. 혈압이 내려갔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물어야 할 질문은 따로 있습니다. 그 변화가 오직 식초 때문이었을까요? 같은 기간 동안 식사량이 줄지는 않았는지, 염분 섭취는 변하지 않았는지, 체중은 조금이라도 빠지지 않았는지, 병원에서 약 용량이 미세하게 조정되지는 않았는지 말입니다. 혈압은 이런 변수들에 매우 민감합니다. 하나만 바뀌어도 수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의학에서 사례가 중요한 이유는 출발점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이 있었다는 관찰은 연구를 시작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같은 조건에서 여러 사람이 비슷한 변화를 겪는지, 우연의 가능성은 배제되는지, 장기간에도 유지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은 사례는 아무리 인상적이어도 일반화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할 또 하나의 함정이 있습니다. 사례는 늘 성공한 이야기만 남는다는 점입니다. 효과를 느끼지 못한 사람, 불편을 겪은 사람, 중간에 그만둔 사람의 이야기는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화면에 남는 건 결과가 좋았던 일부의 경험입니다. 이 편향이 쌓이면 마치 모두에게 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의료기관들이 환자 사례를 인용할 때는 늘 단서를 붙입니다. 개인차가 크다, 모든 사람에게 해당하지 않는다. 이 단서들은 분위기를 식히는 말이 아니라 오해를 막기 위한 안전장치입니다. 이 장치를 제거한 사례는 감동은 주지만 판단에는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이제 한 발짝 더 나아가 봅시다. 의료기관들은 왜 이런 표현을 쓸까요? 조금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충분하지는 않다. 이 애매해 보이는 문장이 사실은 가장 정직한 문장일지도 모릅니다. 다음 장에서는 전문가들이 의도적으로 온도를 낮춘 언어를 사용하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의료기관의 말은 언제나 건조합니다. 때로는 답답할 정도로 조심스럽습니다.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다. 일부 사람에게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충분하지는 않다. 이런 문장을 들으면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느낍니다. 확실하지 않다는 거네. 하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이 표현들은 가장 책임 있는 언어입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영양 전문가 베스 체르보니는 식초와 혈당, 체중, 전반적 건강에 대해 설명하면서 반복해서 같은 톤을 유지합니다. 약간의 변화는 관찰될 수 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건강 문제를 해결했다고 말할 수는 없다. 이 문장에서 핵심은 약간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효과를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기대치를 정확히 제한합니다. 왜 이런 언어를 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의료기관은 최악의 경우를 항상 함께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이 말을 듣고 약을 줄이거나 병원 방문을 미루거나 다른 생활 습관을 소홀히 할 가능성까지 계산합니다. 그래서 확신을 주는 대신 경계를 남깁니다. 이 경계가 바로 환자를 보호하는 장치입니다. 반면 영상 콘텐츠는 다릅니다. 조회수와 체류 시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메시지는 더 또렷해지고 더 단순해집니다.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말은 좋다로, 부족하다는 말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이 차이가 바로 같은 정보를 두고 전혀 다른 인상을 만드는 지점입니다. 여기서 시청자가 가져가야 할 기준은 하나입니다. 전문가의 말에서 가장 약해 보이는 단어가 실제로는 가장 중요한 단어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조금, 일부, 가능성. 이 단어들이 빠진 설명은 대부분 과장입니다. 이제 퍼즐이 거의 맞춰졌습니다.
효과는 있을 수 있다. 하지만 한계도 분명하다. 위험은 특정 대상에게 더 크다. 그렇다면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모든 걸 알고도 우리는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다음 장에서는 복잡한 논의를 한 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먹어도 되는 사람, 멈춰야 할 사람, 그리고 반드시 지켜야 할 기준 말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아예 먹지 말라는 건가? 답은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는 선택이 아니라 조건입니다. 이 조건을 지키느냐 무시하느냐에 따라 같은 식초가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 첫 번째 기준은 희석입니다. 원액은 선택지가 아닙니다. 산성은 농도에 비례해 공격적이 됩니다. 물에 충분히 희석해 마시는 것, 이 한 가지만으로도 치아와 식도의 부담은 크게 줄어듭니다. 조금이면 괜찮겠지라는 감각적 판단을 버려야 합니다. 기준은 항상 약하게입니다. 두 번째 기준은 타이밍입니다. 공복은 피해야 합니다. 위장이 비어있을 때의 산성 자극은 생각보다 큽니다. 식사 중이나 식후로 제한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음식이 완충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원칙을 어기면 효과 논쟁 이전에 불편이 먼저 찾아옵니다. 세 번째 기준은 치아 보호입니다. 마신 직후 양치질을 하지 않습니다. 물로 충분히 헹군 뒤 시간을 둡니다. 치아는 회복되지 않습니다. 이 점을 기억하면 이 기준은 귀찮음이 아니라 보험에 가깝습니다. 네 번째 기준은 약 복용 여부 확인입니다. 혈당약, 인슐린, 특정 혈압약, 이뇨제, 항응고제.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나한테는 괜찮겠지라는 추측을 버려야 합니다. 선택 전에 의료진과 상의하는 것, 이것이 가장 현실적인 안전장치입니다. 다섯 번째 기준은 기대치 관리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식초는 치료가 아닙니다. 식단, 활동, 수면, 약물 관리 위에 올라가는 작은 보조일 뿐입니다. 이 선을 넘는 순간 실망이나 위험이 따라옵니다. 이 다섯 가지 기준을 지킬 수 없다면 그 선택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이 기준을 지킬 수 있다면 과장 없이, 과신 없이 활용할 여지는 남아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이것입니다. 식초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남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통과한 뒤에도 우리가 붙잡아야 할 기준 말입니다. 다음 장에서 이 긴 이야기를 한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정리할 시간입니다. 양파식초, 생강식초, 마늘식초, 이 세 가지는 분명 매력적인 이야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자연에서 왔고 집에서 만들 수 있고 누군가는 효과를 봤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조건이 모였을 때 가장 경계해야 할 건 그것이 약처럼 취급되는 순간입니다. 미국 심장협회가 이 유행을 다루며 던진 질문은 단순했습니다. 근거가 충분한가? 그리고 전문가들의 답변은 일관됐습니다.
일부 긍정적 신호는 있다. 그러나 그것이 치료를 대신하거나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결과를 보장한다고 말할 수는 없다. 이 한 줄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놓치기 쉬운 건 효과 자체가 아니라 효과를 대하는 태도입니다. 숫자가 나오면 확신으로 뛰어가고 사례가 나오면 안심해버리는 태도. 이 태도가 바뀌지 않으면 유행은 언제든 다시 반복됩니다. 오늘은 식초이고 내일은 또 다른 이름의 무언가일 뿐입니다. 그래서 기준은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것이 치료를 대신하는가 아니면 보조에 그치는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하는 순간 선택은 위험해집니다. 반대로 이 선을 분명히 그을 수 있다면 정보는 도구가 됩니다. 휘둘림이 아니라 선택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에게 남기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건강은 한 가지 음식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판단으로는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오늘 들은 이야기 중에서 가장 기억해야 할 건 레시피가 아니라 이 문장일지도 모릅니다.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말은 그 이상을 기대하지 말라는 뜻이라는 것. 이 영상이 끝나고 나서 무엇을 만들지보다 먼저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걸 왜 먹으려 하는지, 그리고 무엇까지 기대하고 있는지, 그 질문에 스스로 답할 수 있다면 이미 절반은